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왜 혼자냐? 안 왔어요. 어디 갔어?
아, 선생님 저 왔어요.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늦었어?
아니, 좀 늦었어요. 운전을 많이 하고 다니다 보니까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허리가 너무 아파서 여기가 좀 아파서 좀 꾸물대다가 <laughs> 늦었습니다.
아, 허리? 네. 그랬구나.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허리는 지금 어디 제일 아픈데 한번 찍어보실래요?
지금 여기 허리 줄기가 있잖아요.
네.
양쪽에. 양쪽 이 줄기가 너무 아파요. 근데 사실 오래전부터 아프긴 했어요. 이게 좀 운전 때문만은 아닌 것 같고, 제 평소에 어떤 일상적인 자세나 제 운동하면서 어떤 통증도 있었던 것 같고.
아, 음. 음.
이게 허리가 왜 아픈 거예요? 네.
그러면은 앞으로 숙이거나 뒤로 젖히거나 할 때
네. 이렇게 했을 때 뭔가 뻐근해요.
뻐근해?
네. 이렇게 뒤로 젖혔을 때 허리 줄기가 뻐근해요.
응. 그러니까 이렇게 뻐근한 통증들은 대개는 근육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네.
통증의 세기를 0은 하나도 안 아픈 거고 10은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아픈 거라고 했을 때.
그렇게 심한 건 아닌데 한 5, 6 정도?
아, 5, 6 정도? 5, 6 정도면 그래도 치료를 좀 받아야 될 정도의 상태이긴 한데.
네. 아, 진짜요? 아, 또!
한 3 미치면 운동으로만으로도 해결해도 괜찮지만 오면은 치료와 운동이 좀 병행돼야 될 필요가 있다. 허리만 아파요? 아니면 허리에서부터 엉덩이나 다리 쪽까지 타고 내려가는 느낌이 있어요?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게 자주 있진 않지만 가끔씩 느껴져요.
아, 그래요? 응.
이렇게 좀 저린 느낌이. 내 옆면 이쪽 있잖아요.
네.
제가 또 일어나서 보여도 이쪽으로 좀 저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사실 허리뿐만 아니라 골반 쪽에 문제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아, 네.
사실 두 개 다 체크해 보기는 해야 되는데 아마 허리 아프신 분들 또 저희가 조금 더 집중해서 허리 문제를 찾아보고 또 골반 문제는 다음번에 한번 짚어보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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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허리에 있는 다양한 근육들 중에서 어떤 근육이 주로 문제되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여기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조금 더 이 허리의 통증점을, 어머,
네. <laughs> 아니, 팔을.
미안, 미안.
자, 요렇게 허리를 보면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뭐냐면 두 개의 라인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자, 지금 아프신 쪽이 이 기립근의 바깥쪽이라고 하셨죠?
네.
그리고 허리 아프신 분들 중에 요 기립근의 바깥쪽에 아프신 분들이 있고 또 이 안쪽, 그래서 척추와 기립근 사이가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
네. 아.
대개 오른쪽 위에가 아팠다 그러면은 반대쪽 아래가 아프고, 왼쪽 위에가 아팠다 오른쪽 아래가 아프기도 해요.
네. 아. 네.
이게 가장 흔한데 확실한 거는 사실 우리가 촉진, 만져보면 알 수 있어요.
네. 네.
안인선 선생님이 실제로 어디가 문제 있는지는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골반이 있고요. 우리가 갈비뼈 있는 몸통, 이 사이를 우리가 허리라고 합니다. 이 양쪽에 솟아있는 근육, 이 근육이 기립근이에요. 그래서 왼쪽 위에 있는 근육을 살살 눌렀는데, 아, 이 소리가 난다. 아, 왼쪽 위에 근육에 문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아래를 눌러볼게요.
아!
자, 그러면 왼쪽 위하고 아래에 있는 근육은 문제가 있었죠.
아, 네.
오른쪽이 더 아파요.
네.
자, 그럼 중앙 눌러볼게요.
아! 거기 진짜.
<laughs> 자, 그러면 오른쪽은 전체적으로 더 왼쪽보다 더 문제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네. 네.
이 정도의 자극, 아주 가벼운 자극이어도 이렇게만 지속적으로 해주시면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그시 눌러달라고 해주시면 되고, 자, 요거는 크게 부작용 나타날 수 있는 만한 부위는 아니니까 근육 알배긴 거 누른다고 해서 부작용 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정말 오.
그렇죠?
네.
지그시 오랫동안 10초에서 15초 정도를 자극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잠깐만요. <laughs> 일어났더니 <laughs> 잠깐 현기증이 나는데 통증 위치 그리고 이제 어떻게 지압해주면 좋은지 알려주셨으니까 제가 이어서 어떤 스트레칭과 운동을 하면 좋은지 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위치. 네. 네.